안녕하세요. 옆집형입니다. 네, 오늘 어, 많이 좀 빠졌죠? 어, 오늘 좀 상승을 많이 기대를 했었는데 어, 어, 양봉으로 이렇게 올라가긴 했지만 어, 그래도 이 분봉으로 보면은 어, 또 이 많이 흔들어댔죠. 이 오후에 좀 상승분을 좀 반납하면서 어, 좀 하락으로 좀 했, 됐는데요. 어, 이 주가라는 게, 지수라는 게, 음, 상승할 땐 같이 안 내려가죠. 하락할 땐 친구인데, 하락할 땐 같이 손잡고 내려가는데, 상승할 땐 같이 안 가죠. 예, <laughs> 참 얄미운 그런 친구예요. 어, 뭐 어쩔 수 없죠. 하지만 뭐, 어, 또, 이, 뭐, 다우 지수나 이런 나스닥 이런 것들이 또 하락을 했었죠. 예, 그래가지고, 어, 또 오늘 굉장히 또 장이 안 좋으면 어떡하나 이런 고민을 했었는데, 네, 그래도 양봉으로 마감이 됐어요. 어, 뭐, 다행이죠. 예, 그래도 다행이고. 어, 뭐, 어쨌거나, 예, 뭐, 주식을 하다 보면 위기도 찾아오는 것이죠. 항상 수익을 잘 낼 수만은 없다. 예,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위기가 찾아왔을 때, 어, 방어를 잘 하면 또, 어, 다음이, 다음이 또 기약이 되는 것이죠. 방어를 잘 못하게 되면 다음이 없어지는 것이죠. 어. 뭐 어쨌거나 우리 또 회원님들, 어, 오늘도 수익을 내셨습니다. 우리 찰스님, 어, 찰스님 이 점 육삼 퍼센트, 이 점 삼오 퍼센트, 일 점 이사 퍼센트, 영 점 사공 퍼센트. 네, 우리 찰스님은 한 육 점 육 퍼센트에서 육 점 오 퍼센트 정도 낸 것 같아요. 어, 우리 일조마님, 우리 일조마님은 한 종목만 사면 안 된다 그랬는데, <laughs> 그래도, 그래도 일조마님 그래도 맨날 수익 내. <laughs> 대단하세요. 한 종목 사면서 수익 맨날 내. <laughs> 그래서 참 대단하신 것 같아요. 네, 우리 일조마님은, 어, 좀, 우리 찰스님이 이렇게, 어, 네 종목으로 수익 낸 것보다 훨씬 한 종목으로 수익을 많이 냈어요. 칠 점 팔 퍼센트. 음, 근데 요렇게 수익 내는 건, 수익 내는 건 좋은데, 일조마님. 어, 요렇게 한 종목으로 했을 때는, 어, 이, 만약에 그 종목이 안 올라가고 망했을 경우에 굉장히 큰 타격을 받습니다. 네, 그래서 분산 투자가 중요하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요.
우리 제이드님 일 점 구팔 퍼센트, 일 점 사오 퍼센트, 영 점 팔일 퍼센트, 네, 삼 퍼센트 정도, 어, 수익을 보신 것 같습니다. 무법자님 삼 점 일 퍼센트, 일 점 육 퍼센트, 영 점 이 퍼센트, 네, 사 퍼센트, 사 점 칠 퍼센트 정도 수익 보셨고요. 우리 미연님 삼 점 삼오 퍼센트, 일 점 팔칠 퍼센트, 이 점 팔 퍼센트, 영 점 이이 퍼센트, 삼 점 칠삼 퍼센트, 영 점 팔 퍼센트. 어, 우리 미연님은 한 십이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보셨네요. 네, 굉장히 잘하셨습니다. 우리 미연님 오늘 일 등인가? 네, 우리 테드창님 영 점 일팔 퍼센트, 일 점 이육 퍼센트, 십일 점 구오 퍼센트. 오, <laughs> 마지막에 십일 점 구오 퍼센트가 있네요. 어, 또 우리 테드창님이 또 일 등 하시겠네. 미연님이 일 등인 줄 알았더니, 예, 또, 음, 한 십사 퍼센트 정도, 어, 십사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내신 것 같습니다. 우리 테드창님. 오늘의 일 등인 것 같아요. 테드창님이. 네, 우리 빵이님, 어, 육 점 공 퍼센트, 육 퍼센트 정도 수익 냈네요. 또 하나는 본전치기하고, 어, 다들, 어, 굉장히 잘하셨습니다. 네, 우리 테드창님 오늘 십사 퍼센트 일 등 축하드립니다. 네, 그리고 우리 미연님 십이 퍼센트 축하드려요. 네, 어, 이렇게, 어, 이렇게 회원님들 수익 내신 거 이렇게 알아보았고요. 네, 오늘은 뭐 거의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이렇게 또 십이 퍼센트, 십사 퍼센트 이렇게 회원님들이, 어, 수익을 내셨습니다. 다들 축하드리고요. 네, 옆집형이, 어, 유로 회원 모집을 하고 있어요. 특히 주식 초보자분들, 주린이분들 어디서 사야 하는지 어디서 팔아야 하는지 하나도 모르겠다. 난 공부도 딱 질색이다 하시는 분, 그냥 주는 떡만 받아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 예, 그런 분들은 옆집형한테 메일을 보내주시면 되고요. 또 다른 유로방에 계시는데 계속 손실을 보시는 분들 계시죠? 예, 그런 분들도 메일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이 주식이 참, 어, 쉬운 것 같으면서도 굉장히 어렵죠. 이 단순하게 생각했을 때는 어, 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수익 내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 말처럼 쉬운 게 아니죠. <laughs> 예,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이 새로 이 주식 계좌를 트고 이 주린이 분들이 수익을 막상 했을 때 처음에 수익 내는 경우가 많아요. 그게 그 초보자의 행운 그런 건데, 어, 그것을 이제 한번 수익을 내고 나면 내가 수익 냈던 그, 그, 그 생각이 머릿속에 있기 때문에 계속 손실을 봐도, 어, 다시 딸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절대로 주식시장을 떠나지 못하는 것이죠. 어, 네, 신풍제약 종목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신풍제약은, 어, 지난 오월에 이 말라리아 치료제 피라맥스에 대해서 이 나쁜 생명체, 어, 임상 이상 승인을 받았었죠. 음, 또 이런 말라리아 치료제, 어, 하이드록시 클로로킨 임상시험, 어, 안정성을 이유로 또 중단하기 전까지, 어, 이런 클로로킨 관련주로도 묶였었는데요. 어, 이 임상 실험을 지금 계속 하고 있죠. 이게 또, 어, 이게 우리나라에서 이게 또 가장 지금 빠른, 예, 그런 치료제라고 하는데, 음, 뭐 이 세력들이 신풍제약을 선택을 했고 올리려고 마음을 먹었으니까, 어, 이렇게 계속 올리는 거겠죠. 아무래도. 어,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어, 여기 십일선 있는 데나 아니면 이십일선에서 재반등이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여기서 반등이 나오던가 아니면 여기서 반등이 나오던가 둘 중에 하나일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어, 장 초반에 상승세가 좀, 음, 약했죠. 어, 한 요렇게 시작을 해서 좀 끌어올릴 줄 알았는데, 어, 여기서 시작을 해서 좀 이렇게 끌어올릴 줄 알았어요. 끌어올리지 않고 이렇게 그냥 하락을 선택을 했는데요. 네, 오늘은 좀, 어, 어제에 보다 거래량이 좀 더 실렸어요. 거래량, 음봉에 좀, 어, 거래량이 실리면, 음, 좀 좋지는 않은데, 하여튼, 어, 요 부분에서 많은 거래량이 들어갔다라는 것이고요. 분명히, 어, 손실난 사람들이 또 판 것도 있을 테고, 또 이 싸다고 생각을 해서 또 사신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어, 지금 상태로는 좀 뭐 그렇게 좋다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이 음봉이 지금, 어, 몸통이 빈 틈이 없고 가득 찼어요. 가득 찬 상태고, 어, 요런 상태로 가면은 또, 어, 내일, 어, 이렇게 또 이 이십일선 있는 데까지 더 빠질, 어, 그런 확률이 좀 높다. 예, 그렇게 보고 있어요. 아무래도 요 이십일선 있는 데까지는 좀 빠져, 빠지고 나서, 음, 그 다음에 좀 지지라인이 형성이 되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기 이십일선 있는 데까지, 어, 내일 좀 더 빠진 상태로, 이렇게 좀 빠진 상태로, 어, 마감이 되지 않을까. 여기서 좀, 어, 지지라인이 형성이 되고, 어, 이 주식 같은 경우에는 급하게 하락을 했기 때문에 반드시 튀어오른다. 어, 이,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막 빠지잖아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빠지면은 수익을 내기가 힘들단 말이에요. 세력이. 세력들이 수익을 내려면 꼬리가 있어야 돼. 꼬리가 이렇게 꼬리가 길어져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길어져야 되는데, 이런, 이런 모습이야지 세력들이 팔고 나온단 말이에요. 이렇게 봉으로 빠지면 다음 양봉으로 이렇게 올렸다가 싹 빠지는 거야. 꼬리만, 그러니까 꼬리가 생기는 거지. 이런 식으로 또 싹 끌어올리면서 또 빠지는 거야. 그러면 또 꼬리가 생기지. 요런 식으로 털고 나온단 말이에요, 세력들이. 근데 이건 꼬리가 없어. 꼬리가 너무 작아. 그러면 일단 얘들이 이제 일단 물량을 팔아, 팔 치우기가 그렇게 수월하지가 않다. 그래, 그러니까 이것을, 어, 좀 더 떨어졌을 경우에 이십일선에서 여기서 승부를 걸지 않을까? 세력들이 여기서 승부를 걸 것 같은데요. 음, 이십일선 부근에서 만약에 요 부근에서 박스권을 형성한다면, 어, 재차 뛰쳐 올라올 가능성이 있어요. 어, 얼마까지 올라갈까? 지금 뭐 여기까지는 좀, 음, 힘들지 않을까요? 여기까지는 좀 힘들어 보이고, 어, 일단은 요 십만 원 부근까지, 십만 원 부근까지는, 어, 요서 박스권이 형성되면, 어, 뛰쳐 올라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봅니다. 십만 원까지 V자 반등으로, 이렇게 V자 반등으로 다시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 네, 이렇게 보겠습니다.
네, 에스맥. 어, 에스맥 오늘도 음봉이죠. 오늘도 음봉이고, 어, 좀 다른 종목들이 갈 때 좀 잘 못 가고 있는데요. 좀, 어, 에스맥이 좀 답답하죠. 이, 이런 혈장 치료제 이런 관련주로도 엮이고, 어, 또 희토류 그런, 어, 테마로도 엮여 있는데, 어, 희토류 갈 때 에스맥은 못 가죠. 예, 잘 못 가는데, 어, 그래도 일단은 여기까지는 사람들이, 어, 오고 갔던 그런 흔적들이 있죠. 이 세력이, 어, 여기 천오백 원까지 올렸었던 흔적이 있다. 그리고 나서, 어, 이십일선을 쭉 타고 있는데, 이십일선을 쭉 타고 있는데, 이십일선 밑으로 빠지지 않죠. 빠지지 않고 오늘 같은 날 거래량이, 어, 전날에 비해 더욱더 줄었죠. 그렇다면, 어, 요 음봉은, 어, 빈 깡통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빈 깡통. 어, 속은 아무것도 없고 그냥 텅 빈 그런 음봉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봤을 때, 음, 언제라도, 어, 힘만 좀 가해, 가해 준다면 충분히 양봉으로 이렇게 뭐 천오백 원이 아니더라도 요 밑에까지라도, 살짝 밑에까지라도, 어, 상승시켜 줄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는 것이죠. 네, 좋게 보고 있습니다. 예, 대양금속. 이 대양금속은 이 투자조합에서 먹튀한 그런 사건이죠. 어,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상승, 이렇게 상승을 하고 나서, 어, 육십일선 있는데 앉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육십일선과 이, 어, 지금 이십일선이 이렇게 지금 같이, 어, 이렇게 부딪혀서 있는데, 어, 그 부딪혀 있으니까 두 개가 같이 있으니까 그만큼, 어, 이 지지력이 더 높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일단은 여기 육십일선에, 어, 살포시 앉아 있어요. 요, 요 놈이, 어, 살포시 앉아 있는데, 어, 이제는, 어, 육십일선까지 이렇게 내려왔으니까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면 이렇게 육천 원까지 갔다가 다시 내려왔으니까 다시 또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진 것이죠.
이것이 이렇게 상승 그리고 나서 조정, 조정을 받고 다시 또, 어, 여기서 상승 이렇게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어, 주봉상으로 이렇게 보면은 이런 식으로, 어, 될 가능성이 높다. 어, 오늘 봤을 때 캔들 모습이, 어, 괜찮아요. 거래량도 적고 또 이렇게, 어, 하늘을 찌르는 듯한 그런 모습이 나쁘지 않은 모습이다. 어, 웬만하면 무슨 일이 있지 않고서는 네, 상승, 조정, 상승 이런 식으로, 어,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뭐 여기 요까지, 요까지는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지네요. 요렇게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 육천 원 밑으로 네, 그렇게 보겠습니다. 에이프로젠 제약. 음, 에이프로젠 또 이 이형 융합 항체라고, 네, 일반적인 그런, 어, 치료용 중화항체와 달리, 어, 에이디 항체 의존적 간염 및 증상 악화 촉진의, 어, 부작용 가능성을 크게 감소시키는 이런 걸 또, 어, 만들고 있죠. 어, 아무래도 뭐 언제 나올지는 알 수 없지만, 음, 여러 가지 좀, 어, 이런 에이프로젠이란 회사에서 특허도 많이 내고 있죠. 지금 이중항체 플랫폼 기술, 이종 글로벌 특허 완료, 이런, 어, 여러 가지 특허도 내고 있고, 지금 뭐 열심히, 어, 뭔가를, 무언가를, 어, 하고 있는 것은 분명하다. 예, 그렇게 보고 있고요. 어, 지금 많이 좀 떨어졌는데, 어, 왜 이, 쉽게, 어, 올라가지 못하고, 여기서도 좀 올라갈 듯 하더니, 어, 하락을 했잖아요. 예, 지금 이러한 모습이, 어, 지금 올릴 마음이 없는 거예요. 올릴 마음이 없어요. 여기서 얘들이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올라갈 듯 하면서 하락시키고, 올라갈 듯 하네, 올라갈 듯 하면서, 그러고 나서 여기서 또, 어, 이제 진짜 이제는 위로 상승시키려고 하나 했더니 여기서도, 어, 또 뻥카했죠. 이렇게 또 쭉 하락해. 어, 이거 좀 줄여서 보니까, 음, 아, 여기, 여기 있는데 요 라인에서 이 강력한 지지라인이 형성이 돼 있구나. 어, 그럼 여기까지 지금까지는 올리지 않았지만, 어, 여-, 굳이 여기를 깨고 내려갈 이유가 있나? 라는 생각이 드는 것이죠. 지금까지 잘해왔는데 굳이, 어, 더 밑으로 하락시켜서, 어, 주가를 곤두박질 치게 할 일이 있나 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그럴 만한 악재나 뭐나 이 전혀 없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 이제는 좀 상승 쪽으로 가닥을 잡을 그런 때가, 어, 오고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기서 지금 삼각 수렴이, 어, 거의 완성이 됐습니다. 삼각 수렴이 완성이 됐고, 어, 이 부분에서 살짝 더 빠졌는데, 어, 요 부분이 바로 그런 지지를 하는 라인이죠. 지지를 받는 라인이기 때문에 여기서 강력하게, 어, 지지를 받는 라인이 형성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 어, 여기서 형성이 됐기 때문에 요 밑으로 더 떨어뜨리지 않는 이상 이 주가가 더 빠질 일이 없다. 그럼 여기서 이렇게 음봉이 나와서 밑으로 하락시키지 않는 이상, 어, 지금 박스권을 유지를 잘하고 있죠. 박스권을 유지하고 있고, 또 오늘 보니까 어때요? 거래량 없지? 거래량 없는데 십일선을, 어, 시가가 위에서 아래로 하락을 했죠. 어, 요것은 이제 일종의 상승을 하기 위한 매물 소화 과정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상승을 하려면 위에 쌓인 그런 매물을 소화를 해야지 올라가잖아요. 예, 그런, 어, 상승을 하기 위해서 일단 청소부를 보내서, 일단 청소부 보내서 청소를 말끔하게 해놓고 그 다음에 양봉으로 이렇게